에이송이 자식.
이야.
가만있어. 야, 이 새끼 가만있어.
돌려 돌았나.
어디 오른쪽에 시그마, 오른쪽 시그마.
오른쪽 시그마.
오오오오. 개쩔죠, 토르비욘. 자, 포탑 하나 던져놓고 총알이 없으면 망치로 뚝딱 뚝딱 뚝딱.
나이스.
<laughs> 들어와 이 씨발놈아. 이렇게 몇 판 게임을 조지다가 핵쟁이를 모질라게 만났다. 7월 13일 아누비스판이다. 핵쟁이가 시작부터 인사를 한다.
Hi.
수빈이는 이미 유명 인사였다. 사람들은 무승부 요청했다.
무승부다 얘들아.
왜 무승부야? 왜?
무승부지. 상대 핵이 있는데.
누가 핵인데? 누가 핵인지 안 알려줘서 알려줄 때까지 물어봤다. 상대 누가 핵인데? 상대 누가 핵인데? 야, 상대 누가 핵인데?
안녕, 내가 바로 핵쟁이야.
이 새끼 프로게이머인가? 그냥 한 판 지자. 그냥 한 판 져.
는 떨구면 아니, 올라가게 해주면 안 되지.
아니 저 새끼 왜 미는 거야? 에?
<laughs> 씨부레 존나 잘 쏘네. 아 그냥 씨발, 아씨 오버워치 북미 계정 차단 좀 시켜줘. 씨 북미 계정 차단을 하네. 아니 장사를 하려면 스킨이나 다른 캐시 샵을 만들어야지. 야 오버워치 계정 10,000원인가 15,000원밖에 안 하는데 그냥 15,000원짜리 캐시 만드는 게 더 낫지 않냐?
어디 밀 거야 말 거야? 일단 가볼게.
이게 게임이냐? 이 새끼 또 있네. 저 누워있다 올게요. 갓게임이네. 너무 재밌다 오버워치. 씨발 마우스를 안 챙겼네. 아니 씨발. 아 다찌 뭔데? 아 <laughs> 뭐야, 역할 구조 돌아가잖아. 개꿀띠. <laughs> 아니 뭐야, 강력한 미션이잖아.
이도컷 이도컷. 할만해 이거. 우리가 이겼어. 거점 거점. 불기 불기.
아이씨, 이게 안 돼? 1층. 야이씨, 선 넘지 마라 얘들아. 탱커 조합 좀 바꾸지. 거점 홀딩 되나 트레님? 트레님 밟아줘야 된다 이거.
아, 너무 뻔한 결과야.
아까판 라인이다. 개새끼야. 정상적으로 좀 해? 아까판? 아까판 내가 다 지냈는데? 방송 채팅에서도 나한테 지랄하고 게임에서도 나한테 지랄하고 말 그대로 지랄 염병이다.
근데 또 나가는데? 네네.
윈스턴 뭐해?
지금 잘 때가 아닌데 원숭이님. 우리 자리를 너무.
아, 윈스턴은
원숭이님, 님 그렇게 점프하면 자리 다 밀려요.
으아, 나만 갖고 그래.
가자. 점프 좀 신경 쓰면서 해봐. Hey 윈스턴, you stop throwing.
나만 갖고 그래.
주방 없어?
빨리는 거 신경 써, 빨리는 거 신경 써. 원숭이님 그 앞점프하면 안 돼. 원숭이 해봐.
아, 예.
원숭이, 아이고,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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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켜. 아, 지랄하네, 진짜.
아, 윈스 케어하다 내가 죽었다, 진짜. 왜 뛰는 거야, 앞에.
그래. 모든 게 내 잘못이다.
이거 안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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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안 빨리, 안 빨리, 안 빨리, 빨리, 빨리 마.
윈스턴이 천천히 좀,
아, 또 잘 밀었다, 이거.
공을 왜 그렇게.
아니, 이 새끼들 나한테만.
아, 윈자 하자, 윈자. 조합 맞추니까 이겼잖아.
선생님, 이거 윈스해주세요.
이거 호건님 윈스턴 안 돼요?
아, 윈스턴 좀 해줘봐.
윈스턴 해도 지랄, 호구 해도 지랄.
일부러 저러는 거야? 뭐라 했다고?
두 개 다 지랄하고 뭐라 할 거면 호구를 픽한다.
<laughs> 정신병 있나?
근태님. 방송 중 아니에요, 지금?
왜 저러고 사는 거야? 쟤 때문에 아메가메니 뭐냐면서 그것도 좀 그렇긴 한데.
근태님 조합 맞출 생각 없어요, 이거? 대답이라도 좀 하지. 윈스턴 할 때도 입 꾹 닫고 있다가 던져놓고선 이상한 목소리 넣고 그 지랄로 골픽 박을 거면서 방송하지 마세요, 씨발. 아, 불게 살려야 돼요, 님들. 불게 살려야 돼.
둘이 살면 이긴다, 둘이 살면 이긴다, 이거. 근태님, 그렇게 할 거면 방송 접어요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개새끼 정지당했나? 뭐야, 우리 팀 핵이라고? 그냥 다 지치고 자러 갈까? 내 이름 근태인데 왜 글내라고 해? 너 한글 몰라? 뭐야 이 새끼들. 무승부 아니야? 그러니까 이런 무승부 자체를 만들면 안 돼. 그냥 씨발 운명에 맡겨요. 신고하고. 아니 무승부 아, 됐다 씨발 말을 말자. 채팅으로 존나 예리한 척 존나 다 해. 어떻게 된 거냐면요, 팀 핵이라고 해서 게임 안 하고 있는데 얘네가 밀었어요.
그냥 상대 위도우랑 아나 핵이고 우리 위도우 될것 같다니까 근데 상대 위도우 핵이야 저거.
상대도 핵이라고?
아니 이거 게임이 왜 이래 이거?
바로 바로 대가리
말이 돼 이게?
깨정이지 깨정. <laughs> 뽕도 개꿀? 와 나이스.
아니 뭐야 얘 핵 맞네?
압도적이냐 저거 이제?
오케이.
맞네 핵. 아니 씨발 이게 뭐야 게임이야 이게?
상대도 두 마리 핵이고.
게임 재밌다. 씨발 이게 게임이지.
글쎄.
아니 쟤네 위도우는 핵 맞다.
아니 저 찐따 같은 새끼는 아까부터 저 새끼 찐 핵이라고 이러면서 계속 핵이라고 개 찡찡거리네. 이 씨발 한 번만 말하면 될 것이지 100번 1000번 말하려고 그래.
오 씨! 씨. 아 레전드. 아니 야.
타임 레전드다 해.
얘는 계속 우리 팀 보고 야 이 새끼 찐 핵이야. 전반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아까부터 찐 핵이야 이러고 하고 있고, 얘는 채팅창 수준 레전드네. 근태방 이 말만 하고 있고.
야 진짜 이거 인생 게임이다 이거 내가 봤을 때.
이순신은 뭐라고 하는 거야? 저번에 한조 개동사가 한두 번 킬내고 또 죽길래 바꿔달라 했는데 한조가 다 했는데 뭘 바꿔달라 해. 뭐야 이 새끼. <laughs> 이 새끼 뒤끝 오지네. 갑자기 개소리하고 있어.
뭐냐?
얘들아.
나이스. 그 새끼 봐봐 진짜.
오!
핵 일단은
이야 핵을 땄네.
아니 핵이면 핵인 거지. 이 새끼들은 계속 핵핵거려.
이거 <laughs> 미친 새끼 뭐야 이거. 봤을 때. 저 새끼 제대로 해키고 온다.
뭐야 나갔어? 아 다시
오케이.
<laughs> 키러 갔다 왔다.
야, 딱 대라.
키러 간 거야?
딱 대라.
이거.
오 뭐야?
Oh shit.
정리해주자면 처음에 얘네들이 무승부 요청했어.
<laughs> 진짜 새끼 같다 진짜 게임.
그래서 게임 안 했는데 얘네가 그냥 밀었어. 우리 팀 아무도 말 안 해가지고 그냥 끝까지 밀었어. 알고 보니까 상대도 핵인 거야.
게임.
핵을 하루에 5판 이상 만나요. 씨발 게임이야?
야, 너도 핵이구나.
와 신투 핵이라 말했잖아.
네.
어이
야.
아 도라이 새끼네.
상대 애쉬도 핵이래요.
야, 신토야. 와, 레전드.
신토도 얘기했어?
아따, 달달하네.
이 새끼 마우스 막 장난치는데 막? 요즘 핵은 다 이래요. ESP 있는 것 같은데? 보니까 호람이도 얘도 핵의심 받았거든요? 그래서 핵인가? 아니 아직 몰라. 호롤일 수도 있어. 아, 겐지가 다 쳐잡아가지고 씨, 제대로 볼 수가 없네. 얘도 대가리 왜 이렇게 작게 하지? 아, 저 겐지가 씨발 다 씬스틸러야, 씬스틸러.
뽀록인가 뭐지? 와우. 일단 얘는 확실히 핵이야, 얘는. 얘 걸 보니까 또 타임이 존나 신스틸러. 타임하고 얘가 얘 빼박이고 신토. 새끼 왜 여기 쳐다보고 있냐? 트레한테? 어? 오버워치 가라 이씨.